어, 업무 보고는 미래통합당을 위해서 별도로 특별하게 만들어 놓은 건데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안 계셔서 굉장히 유감이고요. 그러나 우리는 질문할 것은 계속 쌓여 있습니다. 감사원장님, 저는 앞에서 정치적 중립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잘 판단을 좀 더 유보하겠고요. 다만 이 팩트는 좀 확인하고 싶습니다.
예.
지난 주일, 어, 지난 주일에 대정부 질문 중에 어, 더불어민주당 의원께서 어, 친인척 관계를 구체적으로 거명을 하셨어요. 최재형 감사원장의 동서들이 한 사람은 한국원자력연구원에 재직 중이고 또 한 분은 탈원전 정책을 적극적으로 비판한 언론사의 논설 주관이다. 이 두 동서가 있는 게 사실입니까? 이건 다 아주 단답입니다.
네, 뭐 어떤 취지인지 알겠고요. 예, 제 동서 한 명이 어,
네, 네.
감사원장님 잠깐 발언 중지하시고요.
네.
지금 팔짱 끼고 답변하시는 겁니까?
아, 예, 뭐 죄송합니다. 예.
네,
예, 자세를 좀 바로
네.
네, 좀 짧게 대답해 주십시오.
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뭐 지금 그 말씀하신 것처럼 제 동서 중에 한 명이 어, 뭐 원전 업계는 아니고요. 국책연구기관 원자력 연구소 연구직으로 재직하고 있고요.
네.
또 한 명은 뭐, 뭐 구체적으로 뭐 그 언론기관을 말씀드리기에 적절치 않겠습니다만은 주로 지금 말씀하신 생각하고 계신 그 주요 언론기관의 논설주관으로 현재 재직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사실이 맞군요.
예.
그런데 이제 제가 감사원법의 제십오 조를 보면 감사위원회 제척, 어, 분류가 있습니다. 다음 각 호의 사항에 관한 심의에는 감사위원은 관여할 수 없다. 근데 이번에 보시, 보니까, 어, 직권심리로 감사위원으로 참여를 하신 거죠. 근데 거기에 보니까 첫 번째는 자기와 관련 있는 사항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친족 관계가 있거나 이러한 관계가 있었던 사람과 관계 있는 사람. 이 두 번째 조건에 딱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실제로 감사원, 감사원장의 감사원법을 어긴 거 아닙니까?
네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, 원자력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자력 연구소의 이제 국책연구소의 연구직에 재직하고 있습니다. 예, 따라서 그 업무가 이 현재 감사사항인 월성 일 호기의 조기 폐쇄 결정과 어떠한 연관이 있는지는 저는 의문을 가지고 있고요. 그것이 제가 제척당하거나 스스로 회피할 상황에 해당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이거는 국민들께서 좀 판단하실 거고요. 앞으로 네. 이 부분이 이게 정말 탄핵에까지 이를 만한 사안인지 저는, 저는 근본적으로 이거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친족에 관련이 되어 있는데 그 사안에 더군다나 직권으로 해서 직권심리의 회의를 주재까지 했다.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의 발언이 친원전에 관련된 발언이었다. 이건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